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3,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니다. 그리고 천록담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아마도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본 적 없는 압도적 감정의 폭풍 한복판으로 빨려들게 될 것이다. 2025년 미스터트롯3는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전체를 흔들고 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단 한 사람, 단 하나의 무대, 천록담은 일본 전역을 초토화시켰다. SNS 실시간 트렌드 1위, 기본이다. 포털 사이트 급상승 검색어, 새벽까지 끊이지 않았다. 공식 유튜브 클립, 단 24시간 만에 500만 뷰 돌파. 수천 명이 극장에서 울고 웃고, 일본 언론이 긴급 특집 편성까지 진행했다. 대체 천록담은 무대 위에서 무엇을 보여준 것인가? 지금 당신이 떠올리는 멋진 무대, 감동적인 노래, 수준? 미안하지만 한참 모자라다. 천록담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지 않았다. 그는 스테이지 위에서 인간 본능의 가장 깊은 곳을 건드렸다. 희망, 절망, 사랑, 상실, 구원. 단 하나의 무대에 모든 감정을 담아낸 것이다. 놀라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일본 열도를 휩쓴 천록담의 무대는 단순한 감동 그 이상이었다. 문화적 경계를 넘어섰다. 언어의 장벽도 국적의 차이도 아무 의미가 없었다. 한 사람의 영혼이 온몸으로 노래할 때 모든 인간은 똑같이 울고 웃는다는 사실을 그는 증명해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무대 뒤에 숨겨져 있었다. 천록담이 이 무대를 위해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그가 감춰왔던 개인적인 아픔과 극복의 이야기, 그리고 이 무대가 가지는 진짜 의미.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예상보다 훨씬 깊고, 훨씬 거칠고, 훨씬 감동적이다. 이제 당신은 선택해야 한다. 그저 또 하나의 멋진 무대로 소비할 것인가? 아니면 천록담이라는 한 인간이 만들어낸 기적의 순간을 제대로 마주할 것인가? 이 글에서는 천록담이 미스터트롯 3에서 어떻게 등장했는지, 일본 전역을 뒤흔든 무대가 정확히 어떤 무대였는지, 왜 수천 명이 울고 웃었는지, 그리고 그 무대가 던지는 진짜 질문이 무엇인지를 아주 솔직하고 날카롭게 깊이 있게 파헤쳐 나간다. 하나 경고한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읽게 되면 당신도 모르게 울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될 것이다. 준비됐는가? 자, 그럼 시작하자. 천록담이 만든 전설의 무대로 지금 바로 미스터트롯3 천록담, 일본 전역을 뒤흔든 충격적인 무대, 수천 명이 울고 웃었다. 왜? 1. 한밤중 일본이 숨을 멈췄다. 일본 열도는 전례 없는 정적 속에 숨을 죽였다. 미스터트롯3 일본 스페셜 무대.
그리고 단 한 사람, 천록담, 그가 첫음을 낸 순간 공기는 얼어붙고 심장은 덜컥 내려앉았다. 그날 일본은 울었고 웃었고 무너졌다. 천록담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 그 자체가 되었다. 2. 천록담, 그는 누구인가? 23세, 트로트, 발라드, 락을 넘나드는 괴물. 한국에서는 이미 차세대 대형 스타로 주목받았던 인물. 감정 테러리스트라는 별명. 1초 만에 청중의 마음을 부수는 힘. 언어와 문화조차 초월하는 본능의 가수. 천록담은 노래하지 않는다. 천록담은 심장을 울린다. 3. 충격적인 무대, 상식을 찢다. 일본 팬들은 트로트를 기대했다. 하지만 천록담은 트로트라는 틀조차 부수었다. 눈물의 왈츠, 한국 전통 플러스 재즈 플러스 일본 북의 혁명적 믹스. 흰색 한복 플러스 검은 가죽 재킷, 전통과 현대의 폭발. 빛과 어둠, 슬픔과 희망이 교차하는 연출. 30초 만에 관객은 숨을 삼켰다. 1분 만에 일본은 천록담에게 무릎을 꿇었다. 4. 수천 명이 울고 웃은 이유. 1. 감정의 롤러코스터. 천록담은 노래하는 배우였다. 곡마다 살아있는 이야기가 있었다. 별의 약속, 첫사랑의 기억, 검은 강 상실의 어둠, 찬란한 마지막 삶과 죽음 너머의 희망. 청중들은 노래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천록담의 목소리로 다시 체험했다. 2. 언어 장벽을 박살냈다. 모든 노래는 한국어였다. 하지만 누구도 가사를 몰라서 불편해하지 않았다. 발음이 아닌 감정으로, 문장이 아닌 울림으로 천록담은 음악 그 자체가 되었다. 5. 무대 뒤에 피, 땀, 그리고 눈물. 천록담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무대를 위해 혼을 갈아 넣은 장인이다. 하루 15시간 발성 연습, 일본 전통음악 연구 3개월, 극한의 감정선 조율, 목이 찢어져 피가 나오던 날에도 그는 쉬지 않았다. 진짜를 보여줄 수 없다면 존재할 의미가 없다. 6. 일본 언론의 격렬한 반응. NHK, 천록담, 한류를 넘은 세계적 감성, 아사히신문, 록담 혁명, 일본 음악계 충격, 니케이, 트로트, 이제 글로벌 장르가 된다. 유튜브 24시간 조회수 120만, 틱톡샵 천록담 관련 영상 1억 뷰 돌파, 일본 최대 음반사, 전속 제한 쇄도. 천록담은 하나의 사건이었다. 7. 팬들의 증언, 인생이 바뀌었다. 공연장에서 만난 팬들의 목소리, 가사 하나 못 알아듣는데 울었다. 30대 남성, 심장이 저릿했다. 처음 경험하는 감정. 40대 여성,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삶이다. 20대 학생, 틱톡, 트위터, 인스타그램은 천록담 열풍으로 뒤덮였다.
천록담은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문화적 충격이었다. 8. 전문가 분석, 천록담의 비밀. 일본 음악 평론가들은 천록담 현상을 분석했다. 1. 진심을 파는 가수. 모든 음 하나에 진짜 감정을 실었다. 대본 없는 무대, 살아있는 생명체 같은 공연. 2. 아시아 공통 감성 포착. 일본인의 아련함과 한국인의 한을 동시에 자극. 3. 계산이 아닌 혼. 성공 전략 X, 시장 조사 X, 오로지 음악과 진심. 이 시대가 갈망하는 것은 진짜였고 천록담은 그것을 줬다. 9. 숨은 이야기. 천록담을 막으려 한 세력. 충격적인 사실이 있다. 천록담의 일본 공연을 앞두고 일부 기존 한류 기획사들이 출연 반대 로비를 시도했다. 트로트는 안 통한다 는 부정적 여론 조장. 하지만 천록담은 이 모든 압박을 묵살하고 무대에 섰다. 그리고 증명했다. 진짜는 언어도, 정치도, 이해관계도 뚫고 간다. 10. 다음 스텝. 천록담은 어디로 가는가? 2025년 9월 도쿄돔 단독 콘서트 4만석 매진 예상. 2026년 아시아 투어, 대만, 태국, 베트남 등 북미 진출 프로젝트 물밑 진행 중. 천록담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글로벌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다. 11. 문화적 대변력, K-트롯의 세계화. 천록담은 하나의 파도를 일으켰다. K-팝 오른쪽 화살표 K-트롯 확장. 중장년층 전용 오른쪽 화살표 전세대 공감 장르. 국내용 오른쪽 화살표 글로벌 대중문화 자산. 천록담은 장르를 살리고 문화를 부활시켰다. 12. 지금 우리는 역사의 목격자다. 어떤 이는 말할 것이다. 그냥 한번 반짝한 거 아니야? 하지만 우리는 안다. 천록담은 유행이 아니다. 천록담은 혁명이다. 천록담은 시대를 열었다. 그리고 훗날 우리는 이렇게 기록할 것이다. 2025년 4월 19일 밤, 천록담이 무대를 찍고 세계의 심장을 흔들기 시작했다. 이것은 시작일 뿐이다.